여러분, 요즘처럼 더운 날 땀 많이 흘리시죠? 불편하긴 하지만 땀을 흘리면 내 몸이 정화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기도 하고, 반대로 아, 나는 이상하게 땀이 안 나 하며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죠. 오늘은 이 땀이 도대체 왜 나는지, 왜 안 나는지, 그리고 땀이 우리 건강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땀은 왜 나는 걸까요? 그냥 더워서만은 아닙니다. 우리는 흔히 땀을 더우니까 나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땀은 사실 몸의 자율신경계가 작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체온이 올라가면 땀샘이 작동해서 열을 식히고, 긴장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며 땀이 납니다. 즉, 땀은 단순히 수분 배출이 아니라 우리 몸이 외부 환경과 내부 상태에 반응하며 건강하게 기능 중이라는 표시인 거죠. 그런데 땀이 잘 안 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난 체질이야. 땀구멍이 막혀서 그래 하십니다. 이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땀구멍이 막힌 게 아니라 몸 안의 땀샘 기능이 떨어져서 땀이 잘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고령자가 땀을 덜 흘리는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땀샘 기능이 약해지고 자율신경계 반응도 둔해지기 때문입니다. 당뇨, 신경질환, 특정 약물 복용 시에도 땀이 줄거나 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땀이 너무 안 나는 건 단순히 체질이 아니라 건강 점검이 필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 땀띠처럼 실제로 땀 배출구가 막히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은 일시적인 피부 상태일 뿐입니다. 그래서 땀이 안 난다고 해서 겉의 문제만 볼 게 아니라 속 사정, 내과적 원인을 함께 살펴야 합니다. 반대로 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 사람도 있죠. 덥지도 않은데 손에 땀이 줄줄, 어, 겨드랑이가 젖는 분들. 이건 단순히 더위를 많이 타는 체질이 아니라 다한증 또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 당뇨, 초기 자율신경 이상일 수 있습니다. 즉, 땀이 많다고 건강하다고만 할 수는 없고 양이 비정상적일 때 원인을 확인해야 하죠. 이쯤 되면 또 하나의 오해가 나옵니다. 그래도 땀 많이 흘리면 독소가 빠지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땀의 구십구 퍼센트는 물이고요. 나머지는 소량의 염분과 노폐물입니다. 우리 몸속 노폐물은 주로 간과 신장이 처리를 하죠. 또한 땀 흘린다고 지방이 빠지는 건 아닙니다. 사우나에서 일 킬로그램 감량했다면 그건 체지방이 일 킬로그램 연소된 게 아니라 수분 일 리터가 소실된 겁니다. 줄어든 체중은 수분 손실일 뿐이지, 네, 다 마시면 원상복귀가 돼요. 그래서 땀으로 다이어트는 일시적인 착시 효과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땀 냄새는 왜 날까요? 냄새는 땀 때문이 아닙니다. 땀은 거의 무취예요. 그런데 왜 냄새가 나냐 하면 그건 바로 세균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땀샘은 에크린 땀샘과 아포크린 땀샘 두 종류가 있어요. 각각의 기능과 분포가 완전히 다릅니다. 에크린 땀샘은 우리 몸 전체에 이백만 개에서 사백만 개 정도 분포되어 있어요. 특히 이마, 손바닥, 발바닥에 집중적으로 위치합니다. 이 땀샘에서 나오는 땀은 구십구 퍼센트가 물이고 나머지 일 퍼센트는 염분이에요. 무색 무취이며 순전히 체온 조절을 위한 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아포크린 땀샘은 겨드랑이, 사타구니, 외이도 같은 특정 부위에만 분포를 합니다. 이 땀샘에서 나오는 땀에는 단백질과 지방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성분들이 냄새의 원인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우리 피부에 살고 있는 세균들이 아포크린 땀샘에서 나오는 땀의 단백질과 지방 성분을 분해하면서 냄새 물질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여름철 땀과 잘 지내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수분은 갈증이 생기기 전에 마셔야 한다. 네, 목마르면 마시지 하시겠지만 나이가 들수록 갈증 신호도 무뎌지기 때문에 갈증을 느꼈을 땐 이미 탈수 상태일 수 있습니다. 특히 땀을 흘렸을 땐 그냥 마시지 말고 전해질도 같이 보충해줘야 합니다. 전해질이 부족하면 어지럽고 근육도 쥐가 잘 나요. 그래서 이온 음료나 소금 한 꼬집 정도 넣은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실내와 실외의 온도차를 십 도 이상 벌어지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에어컨을 틀어놓은 시원한 방에 있다가 갑자기 더운 밖으로 나가면 몸이 깜짝 놀랍니다. 그때 체온 조절이 잘 안 되면 땀도 안 나고 머리도 띵하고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어요. 에어컨은 너무 세게 틀지 말고 얇은 겉옷을 챙기면 좋겠죠. 땀은 귀찮은 존재가 아니라 몸이 잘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이자 문제가 생겼다는 경고음이기도 합니다. 땀이 너무 많거나 너무 없거나 갑자기 냄새가 심해졌거나 이런 변화가 느껴진다면 우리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네, 오늘도 건강하세요.